이게 빵이야, 칸초야? 저 대신 드셔보실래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스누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인스타에서 핫했던 그 칸쵸 키캡 다 아시죠? 드디어 키보드와 세트로 출시되었습니다. MG 백팔비 Bun Wonderland. 일할 때도 쓰기 좋은 풀배열 키보드. 빵집 컨셉의 귀여운 디자인이 오븐에서 바로 구워낸 빵처럼 맛있게 생겼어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각이 져 있고 심플한데 하부 위쪽 홀이 깊고 길게 파여 있어서 무슨 쓰임의 용도일까? 한참 생각해봤는데요. 아, 길게 늘어진 케이블선을 넣으라고 만든 거구나. 역시 akko. 케이블 꽂는 부분이 엄청 깊죠? 삼 단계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맥과 윈도우 유선 연결 전원 스위치, 블루투스와 무선 수신기는 에프엔과 키 조합으로 가능해요. 인디케이터는 number lock, caps lock, 배터리 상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케이블을 꽂으면 화려한 불도 나오고 typing 소리 들어볼게요.
기존에 쓰던 스위치 puller로 키캡이 뽑히지가 않았습니다. 동봉되어 있던 키캡과 스위치 puller를 사용할게요. 색상이 라벤더라 이쁘네요. 엠오지 profile keycap 처음 들어보네요. 내구성이 좋은 피비티 재질의 염료승화 강인입니다. 넘버 패드도 있으니까 작업하기에도 편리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키캡의 귀여움까지 원해 하시는 분들은 엠지 백팔비 Bun Wonderland 키보드 좋아하실 것 같아요. Akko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다양한 키캡들이 있으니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색상 변경도 가능하고 키보드 하나 장만해서 소장하고 있는 키캡과 스위치로 나만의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재밌는 키보드 생활! 자, 다시 키캡을 먹어볼까나? 아...